그렇지.
아, 이거.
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오케이. 좋아, 좋아. 좀 익숙해지. 오케이. 오케이. 어허. 아. 어우. 오케이. 그렇지. 오케이. 어이. 오케이.
아, 이거 아니다. 아, 이거. 아!
그렇지. 오케이. 오케이. 그렇지.
어? 아이고.
그지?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그래.
아, 이거 아니다.
예. 그렇지.
아, 받아.
그렇지. 아, 그지? 그래. 그렇지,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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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안전한.
그렇지. 오케이, 오케이. 안 떨어지면 어떡하지? 이거는 포수가 걱정할 게 아니야. 그렇지, 그렇지. 그지?
아, 이건 아니다.
가면? 그렇지. 아, 그렇지. 그렇지. 자, 높. 오케이, 오케이. 아. 포수. 그렇지, 그렇지. 오케이. 오. 오, 투시. 이런 게. 오케이.
아, 이거 안 한다.
오케이. 그지, 그지, 그지. 어우. 어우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오케이.